형제들아, 내가 너희에게 나아가 하나님의 증거를 전할 때에 말과 지혜의 아름다운 것으로 아니하였나니,
내가 너희 중에서 예수 그리스도와 그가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 외에는 아무것도 알지 아니하기로 작정하였음이라.
내가 너희 가운데 거할 때에 약하고 두려워하고 심히 떨었노라.
내 말과 내 전도함이 설득력 있는 지혜의 말로 하지 아니하고 다만 성령의 나타나심과 능력으로 하여
5절 함께 읽겠습니다.
너희 믿음이 사람의 지혜에 있지 아니하고 다만 하나님의 능력에 있게 하려 하였노라.
아멘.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내가 주의 일을 할 때에 어떻게 해야 합니까? 라는 제목으로 우리 주님이 주시는 말씀과 은혜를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주의 일을 감당할 때에 주의 몸된 교회에서 주의 주신 직분과 은사를 따라서 이런저런 주의 일들을 감당할 때에 어떻게 해야 하는 것입니까? 우리 하나님이 2000년 전 한 사람 바울이라는 사람을 콕 집어가지고 오늘 저와 여러분들 앞에서 이렇게 하면 된다라고 알려주십니다. 주의 일을 할 때 내가 어떻게 해야 합니까? 첫 번째요, 작정하라고 하십니다. 주의 일을 할 때에는 먼저 마음을 작정해야 된다라고 일러주십니다. 여러분, 육적인 일이든 영적인 일이든 세상의 일이든 하나님의 일이든 마음을 작정하는 것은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만일 마음을 작정하지 않으면은요, 그거는 실패를 작정하는 것과 같습니다. 마음을 작정하는데 특별히 저 하나님 앞에 열매가 많은 인생들, 특별히 하나님 앞에 귀하게 쓰임받는 인생들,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위하여서 하나님께서 붙잡아 쓰신 인생들을 성경에서 가만히 보면 예외 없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마음이 작정이 되어집니다. 오늘 본문 1절과 2절입니다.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형제들아, 내가 너희에게 나아가 하나님의 증거를 전할 때에 말과 지혜의 아름다운 것으로 아니하였나니 내가 너희 중에서 예수 그리스도와 그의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 외에는 아무것도 알지 아니하기로 작정하였음이라. 아멘. 펜이 있으면 2절에 이 단어의 동그라미를 그려주시겠습니까? 작정하였다.
바울이 2000년 전에 고린도 지역에 처음 가서 저 복음을 전할 때에 마음에 작정한 것이 있었습니다. 뭘 작정했는가 하면은 내가 이들에게 예수와 예수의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 외에는 전하지 않기로 작정했습니다. 그러니까 바울의 마음은요, 예수로 작정이 되었습니다. 바울의 마음은 예수의 십자가로 작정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바울만 작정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예수의 마음을 우리에게 보여주시는데 누가복음 9장 51절입니다. 예수님이 저 공생애 마지막으로 예루살렘에 올라가셔서 십자가를 짊어지시고 죽으려실 올라가실 때였습니다. 근데 올라가시면 제자들에게 배반을 당하시고 모든 제자들이 다 떠나가고 심한 채찍질, 손과 발이 못질을 당하시고 옆구리에 창 자국으로, 그리고 물과 피를 다 쏟아내시는 지옥을 넘나드는 고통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근데 주님께서 외면하지 아니하시고 피하지 않고 도망가지 않고 그 길을 올라가시는데 그때 마음, 하나님께서 그때 예수의 마음을 우리에게 보여주시는데 누가복음 9장 51절입니다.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승천하실 기약이 차감해 예루살렘을 향하여 올라가기로 굳게 결심하시고. 아멘, 아멘. 예수님이 그냥 올라가신 것이 아니라고 하십니다. 여러분, 길은 그냥 가는 게 아니에요. 마음을 작정을 하셔야 됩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작은 인생이고 천한 인생이고 못난 인생이랄지라도 내가 내 주인 예수에게 영광을 돌리리라 마음에 작정이 있잖아요. 그러면은 여러분, 인생길이든 목회길이든 사명의 길이든 직분자의 길이든 그냥 가시면 안 됩니다. 주님 앞에 성도들 가운데 직분자로, 중직자로, 목회자로 불림받은 분들, 사모로 불림받은 분들, 저 선교사로 불림받은 분들이 계세요. 여러분, 그냥 가시면 안 돼요. 그냥 가시는 분들에게는 열매가 많지 않아요. 마음이 구별되고 마음이 작정이 되셔야 됩니다.
저 어린아이 다니엘과 세 친구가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의 포로가 되어서 끌려갈 때에 바벨론 느부갓네살의 왕궁으로 끌려갑니다. 그때 이 어린아이 넷이 하나님 앞에서 작정을 하는데, 왕이 우상에게 드려진 제물로는 내가 먹지도 않고 마시지도 않겠다고 작정을 합니다. 여러분, 마음의 작정은요, 어른만 하는 것이 아닙니다. 마음의 작정은 직분자만 하는 게 아니에요. 어린아이도 하나님 앞에서 마음에 작정을 하더라고요. 그랬더니 아니, 왕의 진미, 왕의 포도주, 이거 귀하고 좋은 거, 기름진 거를 먹어야 여러분 얼굴이 좋아질 거 아니겠습니까? 얼굴이 뽀얘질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채식만 하고 물만 먹는데 다니엘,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가 아니 왕의 진미를 먹는 소년들보다 얼굴이 더 좋아지고 더 아름다워지고 더 보기 좋아지는 거, 이거 어떻게 알겠습니까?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의 마음을 귀히 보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에게 소원합니다. 이 다니엘 특새를 통하여서 저와 여러분들의 마음이 작정되어지고 결단되어지고 결심되어지는 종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제가 저 미국 땅에서 머물고 있을 때에 사무엘상 2장 35절 말씀을 그날 아침에 펼쳐놓고 묵상을 하고 있을 때 주님이 찾아오셔서 그 말씀을 제게 주시는 겁니다. 그때 제가 주님 앞에서, 저를 찾아오신 주님 앞에서 이런 고백을 했습니다. 주님, 훗날 하나님이 정하신 때가 되어 제게 교회를 주시고 양무리를 맡겨 주시는 날이 오면 제가 그분들을 예수의 착한 종, 예수의 충성된 종, 예수와 친밀한 종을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작정을 했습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 하나님께서 이 새벽에 사도 바울을 보여주시면서 마음이 작정이 되었다라고 보여주세요. 예수 외에는 말하지 않기로, 예수의 십자가 외에는 말하지 않기로 그 마음이 작정이 되었다라고 일러주십니다.
저와 여러분들 영상으로 새벽에 함께 참여하던 달려 나오셔서 말씀을 붙잡고 있는 이들 누구이든지 간에 마음이 작정되는 새벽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요, 주의 일을 할 때 내가 어떻게 해야 됩니까? 주의 일을 할 때 두 번째, 마음이 달라야 합니다. 저 3절입니다. 우리 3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너희 가운데 거할 때에 약하고 두려워하고 심히 떨었노라. 아멘. 3절에 이 단어에 동그라미를 그려주시겠습니까? 약하고 두려워하고 심히 떨었다. 여기 심히 떨었다라는 말은 몸을 부들부들 떨다라는 의미를 원어로 보면 담고 있습니다. 바울이 2000년 전에 고린도 교회에 가서 복음을 전할 때에 그의 마음이 어떠했는지를 고백을 하는데, 마음이 연약하여지고 겁을 내고 심하게 떨었다라고 고백을 하고 있는데, 사실 바울은 저 사도입니다. 전도 여행의 경험이 한두 번 있는 게 아니에요. 연륜도 있고 경험도 있고 준비된 사역자입니다. 다메섹 도상에서 부활하신 예수도 만나고 주님이 종으로 증인으로 인쳐주신 사도입니다. 근데 아니 뭐 이렇게까지 바울이 겁내고 무서워하고 떨기까지 이렇게 하는 걸까? 여러분, 왜 이러는지 아세요? 한 영혼이 천하보다 귀한 줄 아는 거예요. 주님께서 맡겨주신 사명이 얼마나 귀한 줄을 바울은 아는 거예요. 목회길을 가고 사명의 길을 가고 사역의 길을 갈 때에 바울은 마음이 달랐어요. 어떤 마음이요? 그 마음이 심히 떨고 심히 두려워하고 심히 겁을 내고 있습니다. 왜요? 혹시라도 내가 한 영혼이라도 실족시킬까 봐, 한 영혼이라도 실망하고 실족하여 주를 떠나가게 만들까 봐 바울이 얼마나 얼마나 영혼에 대하여 두려워하고 영혼에 대하여 겁을 내고 영혼에 대하여 떠는지 모릅니다. 그러니까 한 영혼이 귀해서 그런 건데, 한 영혼을 주님께로 돌리고 싶어서 그러는 건데, 바울은요 지금 안 해도 되는 염려를 하고 있어요. 바울은 지금 안 해도 되는 근심을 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지금 안 해도 되는 걱정을 하고 있어요. 직분자분들, 사명자분들, 목자분들에게 소원합니다.
안 해도 되는 근심을 주를 위하여 하시고, 안 해도 되는 걱정을 주를 위하여 하시고, 안 해도 되는 염려를 주를 위하여 하시는 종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착한 종이에요. 세상에 있는 모든 이들이 떡 때문에 걱정하고 떡 때문에 근심하고 떡 때문에 염려하는데, 어떤 이는요, 우리 주님을 위하여, 주의 나라를 위하여, 영혼들을 위하여 안 해도 될 염려를 하고 안 해도 될 근심을 하고 안 해도 될 걱정을 합니다. 여러분, 이 염려, 이 근심, 이 걱정을 가리켜서 성경에 보면은요, 주의 뜻대로 하는 근심이라고 말을 합니다. 주의 뜻대로 하는 근심에는 구원하는 역사가 있습니다. 우리 고린도후서 7장 10절 11절인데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은 후회할 것이 없는 구원에 이르게 하는 회개를 이루는 것이요, 세상 근심은 사망을 이루는 것이니라. 보라, 하나님의 뜻대로 하게 된 이 근심이 너희로 얼마나 간절하게 하며 얼마나 변증하게 하며 얼마나 분하게 하며 얼마나 두렵게 하며 얼마나 사모하게 하며 얼마나 열심 있게 하며 얼마나 벌하게 하였는가. 너희가 그 일에 대하여 일체 너희 자신의 깨끗함을 나타내었느니라. 아멘, 아멘. 바울이, 사도 바울이 안 해도 되는 걱정, 안 해도 되는 근심, 안 가져도 되는 두려움을 한 영혼이라도 더 건져내려고 주의 뜻대로 하는 근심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저는 바울의 이런 모습을 이렇게 보다가 어제 밤에, 어제 저녁에 자꾸 마음에 한 찬양이 이렇게 메아리 치는 겁니다. 찬송가 496장이었습니다. 새벽부터 우리 사랑함으로써 저녁까지 씨를 뿌려봅시다. 열매 차차 익어 곡식 거둘 때에 기쁨으로 단을 거두리로다. 비가 오는 것과 바람 부는 것을 겁을 내지 말고 뿌려봅시다. 일을 맞춰놓고 곡식 거둘 때에 기쁨으로 단을 거두리로다. 씨를 뿌릴 때에 나지 아니할까 염려하며 심히 애탈지라도 나중 예수께서 칭찬하시리니 기쁨으로 단을 거두리로다. 거두리로다, 거두리로다. 기쁨으로 단을 거두리로다. 거두리로다, 거두리로다. 기쁨으로 단을 거두리로다.
사랑하는 성도분들, 특별히 과분한 직분자분들, 선한 아론, 선한 훌과 같은 자리에 오르신 목자 되어지시는 분들에게 소원합니다. 한 영혼을 위하여 많이 근심하는 착한 목자, 한 영혼을 위하여 많이 걱정하는 착한 직분자들이 되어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한 영혼이 혹시라도 혹시라도 시험 들까봐, 혹시라도 혹시라도 실족 들까봐 말 한마디도 조심하고, 혹시라도 혹시라도 나 때문에 교회에 대하여 다른 마음 들고, 목장에 대하여 다른 마음 들고, 교회 직분자들에 대하여 다른 마음 들까봐 말 한마디도 조심 조심하는 예수의 착한 종들, 예수의 충성된 종들이 되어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런 이들을 가리켜서 스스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고자가 되는 이들이라고 주님께서 일러주시는데, 마태복음 19장 12절입니다. 제가 혼자 읽겠습니다. 어머니의 태로부터 된 고자도 있고 사람이 만든 고자도 있고, 그 다음에요, 천국을 위하여 스스로 된 고자도 있도다. 이 말을 받을 만한 자는 받을지어다. 한 영혼을 위하여 자기가 말할 수 있는 권세를 다 쓰지 않는 겁니다. 한 영혼을 건지기 위하여, 한 영혼을 사랑하고 섬기기 위하여 자기 물질, 자기가 쓸 수 있는데 물질을 다 쓰지 않는 거예요. 마음대로 말하고 마음대로 살고 마음대로 행하고 마음대로 먹고 마음대로 입고 마음대로 살 수 있는데 그러질 않는 거예요. 자기가 쓸 수 있는 권을 절제를 하는 거예요. 자기가 할 수 있는 말을 절제를 하는 거예요. 한 영혼을 섬기기 위해서. 사실은 얼마 전이었습니다. 저희 교회가 여기 교회 삼각공원 옆에 있는 온샘이 저 어린이집을 함께 섬기고 있습니다. 수년을 섬기다가 이번에 또 저 구로구청에 저희 교회가 그 다음 세대 어린아이들을 섬기겠다고 손을 들고 이렇게 나갔는데, 올해 그 수년 동안 온샘이 어린이집을 섬기던 원장님하고 제가 이제 구청에 갔습니다. 가보니까 여러분, 제가 부끄러움이 많거든요. 문 열고 딱 들어갔는데 세상에 저만 남자인 거예요. 다 여자분이신 거예요. 이게 다 어린이집 원장님이신 겁니다. 그래서 어휴, 제가 그냥 얼굴이 빨개져가지고 고개를 푹 숙이고 있었는데 그 중에 한 분이 이야기를 하시는 거예요. 이제 저 온샘이 원장님이 저를 소개하는 거예요. 저 동광교회 담임 목사님이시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안녕하세요 그랬더니 그분들이 깜짝 놀라는 거예요. 오! 이제 왜 놀라시나 그랬더니 놀라면서 하는 말이 담임 목사님이 안 오셔도 된다는 거예요. 그럼 아니, 그럼 담임 목사님 안 오면 누가 오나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그냥 담당자분이 오시면 된다는 거예요. 그냥 예를 들어서 이제 부목사님이 오시거나 교구 목사님이 오시거나 행정 목사님이 오시거나 뭐 전도사님이 오시거나 그냥 담당하시는 분이 오시면 된다는 거예요. 그 이야기를 상대편이 하는데 갑자기 제 옆에 서 있는 온샘이 원장님이 이게 좀 당황을 하시는 거예요. 목사님이 안 오셔도 되는데 월요일 날 목사님 모시고 왔다는 뭐 이런 분위기로 앞에 계시는 분이 이야기를 하셔가지고 제 옆에 있는 원장님 막 당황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야, 이거 내가 뭐라고 그래야 되는가 그러다가 그랬어요. 그 말씀하시는 그분을 이렇게 쳐다보면서 제가 담당자예요. 온샘이 원장님이 좀 이렇게 안심을 하시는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앉았는데 그 말을 하셨던 담당 목사님 안 오셔도 되고 담당자만 오셔도 되는데라고 말씀하셨던 그분이 제 얼굴을 이렇게 보더니 또 이야기를 하시는 거예요. 목사님, 이 인상이 좋으시네요. 그렇지 않아도 이 20여 분 그 여자분들 막 한데 제 혼자 있어가지고 얼굴이 빨간데 아유, 그 말을 하는데 또 부끄러운 거예요. 저기 이거 어떻게 대답해야 되나, 어떻게 대답해야 되나. 제가 그분을 바라보면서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원래 목사님들은 얼굴, 예, 인상이 좋습니다. 저 한 영혼을 위하여서, 한 영혼을 사랑하고 한 영혼을 잘 섬기기 위하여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소원합니다. 안 해도 될 근심하고 안 해도 될 걱정하고 안 해도 될 염려하고 안 가져도 될 슬픔을 주를 위하여 가지는 착한 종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내가 주의 일을 할 때에 어떻게 해야 됩니까? 세 번째입니다. 오직 성령의 나타나심과 능력으로 해야 합니다. 여러분, 내 말이 아닙니다. 내 능력이 아닙니다. 내 지혜가 아닙니다. 오직 성령입니다. 우리 4절 말씀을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4절입니다. 시작. 내 말과 내 전도함이 설득력 있는 지혜의 말로 하지 아니하고 다만 성령의 나타나심과 능력으로 하여. 아멘. 펜이 있으시면 4절의 이 부분에 동그라미를 그려주시겠습니까? 일을 할 때에, 사역을 할 때에, 주님이 맡겨주신 사명을 감당할 때에 어떻게 해야 되는가 우리 주님께서 일러주십니다. 4절 이 부분입니다. 다만 성령의 나타나심과 능력으로. 2000년 전 사도 바울이 성경 가운데, 신약 성경 가운데 13권을 썼고, 2000년 전 사도 바울이 1차, 2차, 3차 전도여행을 통해서 17,000km를 걸어 다녔고, 사도 바울 때문에 유럽 전부가 복음화 되었던 것이 사도 바울 때문이 아니라 오직 성령의 나타나심과 오직 성령의 능력 때문이었다라고 일러주십니다. 그러니까 사도 바울은 오직 예수, 오직 성령이었습니다. 사도행전 1장 8절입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여러분, 2024년을 시작하기 전에 저와 여러분들이 가장 급한 것이 무엇인 줄 아십니까? 오직 성령. 목자로 쓰임받기 전에, 직분자로 쓰임받기 전에, 사명자로 쓰임받기 전에 저와 여러분들에게 제일 급한 것이 무엇인 줄 아십니까? 오직 성령. 제가 지금도 이게 나부끄러운 고백인데 기억나는 것이, 부산에서 사역할 때 이렇게 보니까 저 친구 목사님도 담임 목사님으로 가시고 후배 목사님들도 담임 목사님으로 가시는데 세상에 저만 남아있는 것 같은 거예요. 저만 담임 목회지를 못 가고 남아있는 것 같아가지고 한날은 길을 가다가 하늘을 쳐다보면서, 하나님, 도대체 언제입니까? 도대체 어느 때야 종이 담임 목회지로 갈 수 있는 겁니까? 탄식을 하면서 기도하는데 제 평생에 하나님께서 바로 응답해 주신 적이 한 번, 두 번, 세 번, 이렇게 몇 번 안 되는데 그때였습니다. 주여, 어느 때 일이니까 이게 탄식하면서 하늘을 쳐다보며 기도를 하는데 갑자기 주님께서 마음에 이런 책망을 주시는 거예요. 이놈아, 성령 충만부터 받아라. 얼마나 부끄러웠던지 하늘을 쳐다보다가 갑자기 땅을 푹 고개를 숙여버리고 말았습니다. 이놈아, 성령 충만이나 받아라. 욕심은 많아가지고 남들이 가는 길 다 가고 싶고 남들이 가지는 것 다 가고 싶고 남들이 올라가는 것 다 올라가고 싶은데 이놈아, 이놈아, 성령부터 받아라. 성령 충만 받아라. 우리 예수님께서 저 십자가에 못 박혀 달려 돌아가셨다가 3일 만에 부활하십니다. 그리고 두려워 떨고 있는 제자들에게 달려오셔서 하신 첫마디, 제자인데 제자 같지 않은 제자, 사도인데 사도 같지 않은 사도, 그 제자, 그 사도를 보시면서 주님의 첫마디가 얘들아, 성령 받아라. 사랑하는 성도님들에게 소원합니다. 에베소서 5장 18절입니다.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라. 저와 여러분들 2024년을 시작하기 전에 이 특새 새벽 새벽 새벽마다 엎드리다가 저와 여러분들 성령으로 인침받는 자리가 되어지시기를, 성령으로 인침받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4절이요. 오직 성령의 나타나심과 능력이다. 오직 성령의 나타나심과 능력이다. 저와 여러분들 꼭 이 말씀을 기억하고 함께 2024년을 열어가는 예수의 종, 성령의 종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저 적용 질문입니다. 적용 질문. 첫 번째요. 어떤 마음으로 주의 일을 감당하시겠습니까? 오늘 어떤 마음으로 주의 일을 감당하시겠습니까? 두 번째요. 오늘 성령 충만을 위하여 어떻게 하시겠습니까?